하는데 사용되는 대함미사일은 오늘날 해군 무기 가운데 가장 치명적인 무기로 손꼽힌다. 특히 지난 제삼 차 중동전과 포클랜드 전쟁에서 대함미사일은 다윗의 돌팔매처럼 골리앗에 비유될 만한 거대 구축함을 일격에 격침시켰다. 대함미사일의 중요성이 갈수록 부각되면서 세계 각국은 최신형 대함미사일 보유에 혈안이 되어 있다. 우리 해군은 그동안 미국제 하푼과 프랑스제 엑조세 대함미사일을 도입해 구축함, 호위함, 고속함 등의 탑재에 사용해왔다. 외산 대함미사일을 대체하기 위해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부터 국산 대함미사일을 개발하려는 노력이 시작되었다. 비록 시제품으로 끝났지만 고속 정용으로 레이저 유도 방식의 대함미사일 해룡이 만들어졌다. 우리나라와 미국이 공동 개발한 해룡은 페이브웨이 삼 레이저 유도 폭탄에 새끼와 슈라이크 대레이더 미사일의 추진체를 결합한 외형을 갖고 있었다. 그러나 사거리가 칠 킬로미터에 불과했고 레이저 유도 방식을 채택해서 변화무쌍한 바다의 날씨에 몹시 취약했다. 바다에 해무라도 끼면 사용 불능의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이다. 결국 해룡은 이러한 문제 때문에 개발만 하고 전력화되지는 못했다. 이천삼 년 이후 국산 대함미사일 해성이 전력화되었다. 해성 대함미사일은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팔 년간에 걸쳐 개발되었다. 이천삼 년 팔월 해군 초계함에서 발사된 해성 대함미사일이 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을 정확히 명중시켜 성능을 입증했다. 발사 후 망각 방식 유도 기법을 사용한 해성 대함미사일은 우리 해군의 이지스함인 세종대왕함을 비롯 한국형 구축함과 호위함 그리고 유도탄 고속함 등에 장착 운용되고 있다. 최대 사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성 대함미사일은 북한군 유도탄 고속정에 탑재된 스틱스 대함미사일에 비해 네 배 이상의 긴 사거리를 자랑한다. 또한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해 수면에서 오 미터 정도의 저고도로 물 위를 스쳐 날아가는 해면 밀착 비행 즉 sea skimming 기능을 갖추고 있다. 이 밖에 재공격 기능도 가지고 있다. 세계적인 대함 미사일들과의 경쟁에서도 뒤지지 않는 능력을 가진 해성은 세계 각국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다. 중남미 국가인 콜롬비아도 해성 대함 미사일을 도입했다. 국산 미사일로는 최초의 수출이라고 할 수 있다. 해성 대함 미사일은 성능 면에서 경쟁 대함 미사일들을 능가하면서도 거기에 더해 가격 경쟁력까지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해성을 기반으로 전술함대지 미사일도 개발되었다. 이천십일 년부터 칠 년간의 연구 개발 끝에 이천십칠 년 시험평가전 항목 기준을 충족하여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았다. 전술함대지 미사일은 과거 대함미사일로 개발된 해룡의 이름을 채용했다.
지피에스와 관성항법 유도장치를 장착한 전술함대지 미사일은 정면한 근접 표적 및 지상의 주요 전술 표적을 타격하는 공격형 무기이다. 장갑 차량을 관통할 수 있는 자탄 수백여 개가 분산되어 폭발하면서 축구장 약 두 개의 면적을 초토화할 수 있다. 전술함대지 미사일은 발사 방식을 경사형과 수직형으로 다변화하여 함정 종류에 따른 탑재 제한을 극복한 국내 최초의 미사일이다. 경사형은 이미 이천십사 년에 개발이 완료되어 이천십육 년부터 배치되고 있으며 수직형은 이천십팔 년 전력화되었다. 이. 대함미사일 해성 제작 엘아이지넥스원 콜롬비아 국제방산전시회에서 인기. 국내 대표적인 방위산업체 가운데 한 곳인 엘아이지넥스원이 지난달 삼십일 일부터 이 일까지 콜롬비아 보고타에서 열리는 국제방위산업전시회에 국내 업체 중 단독 참가해 현지로부터 높은 관심을 받았다고 이 일 밝혔다. 엘아이지넥스원은 정밀 유도무기, 레이더 등의 개발에 주력해 감시 정찰, 정밀 타격, 지휘 통제 통신 분야 육해공 무기 토탈 솔루션을 구축하고 있다. 이번 전시회는 올해 처음 참여한 것으로 대함유도 무기인 해성을 비롯해 해군 무장체계와 육군 감시, 타격체계 등의 첨단 제품을 선보였다. 해성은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엘아이지넥스원이 공동 개발한 첨단 기술력이 집약된 대함유도 무기이다. 수상함에 탑재되어 적함의 공격권 밖에서 공격하는 대함유도 무기로 세계의 유사무기 체계 중 가장 최신 제품이다. 방위산업 선진국의 경쟁 제품 대비 가격이 저렴한 반면 비교 우위의 성능을 갖추고 있어 군사력 증강뿐 아니라 수출에서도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최근 열린 림팩 훈련에서 실사격 백 퍼센트 명중률을 기록, 업계에서는 유사 무기체계인 미군의 하푼 대함미사일, 프랑스 엑조세 대함미사일을 능가하는 성능으로 평가받고 있다. 엘아이지넥스원은 지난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시작한 미군의 발칸, 호크, 나이키 레이더 정비 업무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 방산업체 중에서 레이더 분야를 선도적으로 개척했다. 이후 삼 차원 레이더이자 국내 최초 전력화된 위상 배열 레이더, 유도탄 고속함용 탐색 레이더를 개발했고, 현재 오염 탐색 레이더와 공군용 저고도 레이더 개발 사업 등에도 참여 중이다. 이 밖에도 국지방공 레이더, 장거리 레이더 등 다양한 다중 장거리 감시정찰 체계 사업을 수행 중이며 항공기용 다중 모드 능동 위상 배열 레이더를 개발 중이다. 이호구 엘아이지넥스원 대표는 이번 행사에서 중남미 시장에 적합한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하고 당사의 최첨단 무기와 우수한 방산 연구 개발 역량을 선보여 향후 중남미 수출의 초석을 다지겠다고 말했다. 한편 엘아이지넥스원은 오는 칠 일부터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열리는 국제방위산업전시회에도 참가해 대함유도 무기 해성, 전자전 장비, 에스디알, 씨엠에스 등 육해공을 아우르는 첨단 제품을 선보일 예정이다. 삼. 단독군 국산 대함미사일 해성 성능 개량 추진.
군이 국산 대함미사일 해성의 성능 개량을 추진한다. 군 관계자는 올해 시월부터 내년 사월까지 성능 개량을 위한 선행연구 조사 분석이 실시된다고 최근 밝혔다. 해성은 우리나라가 자체 개발한 함대함 미사일로 해군의 유도탄 고속함, 초계함, 호위함, 구축함의 핵심 대함무기다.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개발이 시작된 해성은 이천삼 년 구월 군작전 요구 성능을 완벽하게 검증받고 이천오 년부터 본격 양산 및 배치에 들어갔다. 해성이 배치되기 전까지 해군은 미국제 하푼과 프랑스제 엑조세 대함미사일을 도입해 각종 전투함에 탑재해 운용해왔다. 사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해성은 마하 영 점 구로 비행하며 능동 레이더 탐색기를 장착해 발사 후 망각형의 유도 기법을 사용한다. 적의 레이더 탐지를 피해 은밀하게 공격할 수 있도록 저고도로 물 위를 스쳐 날아가는 해면 밀착 비행 즉 sea skimming 기능까지 갖췄다. 이 밖에 섬과 아군 함정을 피해 비행하는 변침점 지정 비행과 적함정에 돌입하기 직전 위로 급상승한 후 다이빙하듯 내리꽂는 팝업 공격 형태를 갖는다. 엘아이지넥스원이 생산하는 해성은 우리 해군뿐만 아니라 남미의 콜롬비아 해군에서도 사용하고 있으며 현대중공업이 건조하는 필리핀 해군의 호세리잘급 호위함에도 장착될 예정이다. 아직 선행연구 조사 분석이 시작되지 않아 어떠한 방향으로 개량될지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군 관계자의 전언을 종합하면 미국의 하푼 대함미사일과 같이 사거리 연장과 유도기능의 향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미 해군에 배치된 하푼은 꾸준한 성능 개량을 통해 베스트셀링 대함미사일로 성장했다. 특히 사거리의 경우 최초 백 킬로미터에서 지금은 이백칠십 킬로미터로 대폭 늘어났다. 따라서 해성 역시 성능 개량을 통해 사거리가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다. 또한 무기체계의 경우 대략 삼십 년의 수명을 갖는데 해성이 군에 배치된 지도 어느덧 십여 년이 넘었다. 시기적으로도 성능 개량이 필요한 때가 됐다. 해성의 성능 개량에는 전술함대지 미사일인 해룡의 기술이 사용될 것으로 관측되고 있다. 해룡은 해성을 기반으로 개발된 미사일로 바다의 함정에서 지상의 레이더 기지 및 해안포를 공격하기 위해 개발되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칠 년간의 연구 개발 끝에 이천십칠 년 시험평가전 항목 기준을 충족하여 가는데 사용되는 대함